막내야 또 속나 하실 거 알지만 그래도 리뷰 영상 만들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이틀간 밤샘 플레이하고 남깁니다. 우선 게임성은 확실히 조금 더 나아졌지만 이 필드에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웠을 정도로 텅텅 비어있는 것을 보고 이 확실히 유저가 많이 떠나갔음을 느꼈어요. 심지어 계속해서 중국인들이 파티 초대를 걸어왔는데 같이 할 사람이 워낙 없었다 보니 제 인생 처음으로 그들과 파티 플레이를 경험해보기도 했습니다. 원래 같았으면 레벨 80 이상은 찍고 만들까도 고민을 좀 했었는데 뭐 어차피 저번과 똑같은 무한 뺑뺑이나 돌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이것만 할 것 같아 이쯤에서 제작해볼게요. 하여튼 제가 오늘은 시즌2에 대한 모든 핵심 부분들을 낱낱이 파헤쳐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 파트, 빠른 leveling. 네, 바로 빨라진 leveling에 대한 부분입니다. 우선 이번 시즌의 경우 블리자드 측에서 저번 시즌보다 leveling하는 속도를 60%가량 상향 조정했다고 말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고작 20시간의 플레이 타임 동안 이 레벨 60을 넘긴 것을 보면 확실히 저번보다는 빨랐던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, 그렇다 해도 이게 저렙 때는 확실히 체감이 돼서 좋았는데 여전히 가면 갈수록 leveling하는 건 오래 걸렸기 때문에 그렇다고 너무 큰 기대를 하는 건 별로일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나마 가장 빠르게 leveling할 수 있었던 방법은 이 던전들을 도는 것보다는 그냥 계속해서 피의 수확만 해주는 게 가장 빨랐던 것 같네요. 피의 수확에 대한 컨텐츠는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게요. 자, 다음은 몹들의 밀도에 대한 부분입니다. 솔직히 몹들의 밀도는 예전에 비해 좀 머리를 심은 느낌으로 좀 짙어지기는 했는데 저 같은 경우 여전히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 같네요. 물론 진짜 어쩌다 한 번씩 몹들이 빽빽하게 몰려들 때가 있어 속이 다 시원할 때도 있었긴 했는데 진짜 이걸 느낀 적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네요. 저 같은 경우 특히 시폭으로 전투를 치르다 보니 이 몹들이 최대한 몰리기를 바라면서 이 항상 몹몰이 해가면서 사냥을 했는데 이 몹들이 너무 듬성듬성 떨어져 있어서 살짝 몹몰이 재미를 제대로 못 느꼈던 것 같네요. 하여튼 이건 제 욕심일 수도 있으니 그냥 넘어갈게요. 다음은 개선된 템 드랍률입니다. 솔직히 템 드랍률은 저번 시즌에 비해 진짜 구라 안 치고 두세 배는 더 많이 나와서 살짝 깜짝 놀랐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게임은 전설템이 아무리 많이 드랍을 한다 해봐야 이 대부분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전설템 20개 중에 한 개 건질까 말까 한데 이제는 건질템이 조금 더 빨리 쌓이는 그런 느낌이라 확실히 이 파밍하는 맛은 좋았던 것 같네요. 근데 다만 예전에는 분명 레벨 20인가 30대부터 이 고유템이 드랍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레벨 60 이상이 되고 나서부터 조금씩 드랍을 하던데 제가 볼 때 고유템 드랍률은 엄청나게 낮아졌거나 아니면 더 고렙일 때만 먹을 수 있도록 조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도 템 드랍률이 올랐다는 점은 어쨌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이번 시즌의 핵심 컨텐츠입니다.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이라 하면 갑자기 뜬금포 뱀파이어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점이었는데 일단 처음에는 저도 이거 무슨 브이라이징 거 뺏겨왔나 싶었지만 다행히 막상 그 실체는 살짝 달랐습니다. 먼저 이번 시즌에 새로 생긴 이 수확 컨텐츠와 흡혈귀 기능이 메인이라 볼 수 있었는데 우선 이 수확 컨텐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먼저 수확 컨텐츠는 이렇게 맵을 열고 확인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랗게 물들어 있는 지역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보통 이 수확 컨텐츠가 시작되면 총 1시간 동안 해당 지역에 계속해서 뱀파이어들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은 이곳에서 뱀파이어들을 사냥하고 또 주민들을 구출해내면서 다양한 보상들을 얻는 게 목적이었고, 이건 한 시간이 딱 끝난다 해도 바로 다른 지역에서 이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무한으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이기도 하고, 동시에 이것만 계속 돌게 된다는 그런 단점도 좀 있었습니다. 저는 그 20시간을 이 한 곳만 돌면서 레벨 65까지 찍었었는데 사실 그만큼 보상이 좋았기 때문에 하여튼 이 컨텐츠를 통해 얻을 수 있었던 보상들은 총 4가지 정도로 볼 수 있었는데, 먼저 첫 번째는 사냥꾼의 평판이었습니다. 여기서 뱀파이어들을 사냥하고 주민들을 구출하다 보면 사냥꾼의 평판이 아주 조금 조금씩 상승하게 되는데, 이게 계속 오르다 보면 이런 식으로 게시판에서 여러가지 다양한 보상들을 챙길 수 있게 돼요. 근데 여기서 제공해주는 보상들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다음은 추적자의 열쇠입니다. 이 열쇠도 사냥을 하다 보면 가끔 드랍을 하는데, 이 열쇠를 통해 이렇게 수확이 진행 중인 지역 곳곳에 위치한 이 템이 담긴 상자들을 열어줄 수 있었어요. 이제 이 상자들을 열다 보면 가끔씩은 이제 레전드템도 떨어질 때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이 충만한 피와 서약서라는 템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, 우선 이 충만한 피와 서약서라는 템은 또 완전 새로운 기능에 사용되는 것이라 바로 다음 챕터에서 소개해드릴게요. 자, 다음 보상은 대망의 전설템 확정 드랍입니다. 여기서 계속해서 사냥을 하시다 보면 살짝 낮은 확률로 이 피의 미끼라는 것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, 이 피의 미끼는 이렇게 생긴 제단에 받쳐줌으로써 이 뱀파이어 보스들을 소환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. 근데 이 제단들 중에는 피의 미끼가 고작 15개만 필요한 곳이 있었고, 또 어떤 것은 이 50개씩 3개니까 총 150개가 필요한 곳이 있었어요. 근데 이 150개짜리가 개쩔었던 게, 여기서는 총 3명의 뱀파이어 보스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각 보스마다 1개에서 3개의 전설템들을 확정적으로 쏟아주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막 한 방에 6개에서 9개씩도 먹고 그랬어요. 그렇다 보니 피의 미끼를 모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걸 진행할 경우 지금 저처럼 한 방에 열 몇 개의 전설템도 먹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. 하여튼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네요. 자, 하여튼 아까 제가 이 수확 컨텐츠를 이용하시다 보면 충만한 피라는 템과 서약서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 했지요. 사실 이 템들은 흡혈귀의 힘이라는 완전 새로운 기능에 사용되는 템들인데, 이번 흡혈귀의 힘이라는 새로운 기능 덕분에 완전 새로운 메커니즘의 육성이 가능해졌습니다. 여러분은 총 22종의 흡혈귀의 힘 중 딱 5개를 착용할 수 있었는데, 각 흡혈귀의 힘들은 전투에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옵션들로 구성되어 있었고, 이것들을 착용하기 위해 필요한 이 서약 조건들 역시 다 달랐습니다. 우선 이 서약 조건이란 여기 템들마다 표시된 이 모양들 보이시죠? 이 서약서들도 이 모양들에 알맞게 드랍을 하는데 각 흡혈귀의 힘마다 요구하는 모양들이 다 달랐기 때문에 여기 적힌 수치에 알맞게 모양이 그려진 템들을 착용해주면 스킬 효과를 적용받을 수 있었습니다. 만약 여기 해골 모양이 하나가 부족해서 이 스킬 활성화가 되지 않았다고 치면 이 몹을 잡고 드랍한 해골 서약서를 아무 장비에 발라줌으로써 이 올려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어차피 이 서약서들은 진짜 엄청나게 많이 드랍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껴 쓸 필요도 없었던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서 아래쪽에 보시면 충만한 피를 사용해서 각 흡혈귀의 힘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, 이 충만한 피를 많이 모아 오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선택한 흡혈귀의 힘 말고도 새로운 흡혈귀의 힘들을 해금시킬 수 있게 됩니다. 하여튼 이 기능도 내 빌드에 맞게 잘 사용하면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니 항상 신경 써주시면 좋겠네요.
자, 다음은 새로운 보스몹들이에요. 이번 시즌에는 바샨, 그리고르, 얼음괴물, 지루경, 그리고 두리엘로 총 5종의 새로운 보스들이 생겼던데 이 보스들은 여러분이 직접 소환을 해줘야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저도 아직 이 중에 두 놈밖에 못 만나봤는데 우선 각각의 보스들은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신들만의 개쩌는 클래스별 고유템들을 드랍을 해줘요. 제가 이 템들도 인터넷 검색을 좀 해봤는데 진짜 완전 빌드 자체를 바꿔버릴 수 있을 만큼 쓸만한 템들이었습니다. 하여튼 이 보스들을 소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부품들이 필요한데 각각의 부품들은 지옥 물결 속 고문상자나 참회의 광장, 월드보스, 그리고 속삭이는 나무에서 제공하는 보상들과도 같이 이 여러 루트를 통해 얻을 수 있었고 이 부품들을 각 보스가 위치해 있는 던전 속 제단에 올린 뒤 이 소환만 해주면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저도 아직까지는 두 놈밖에 만나보지 못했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보스들을 소환할 수 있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템 테이블 내에 있는 이 여러분이 원하는 특정 템이 있을 경우 그 템을 제공해주는 특정 보스만 무한으로 돌다 보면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 이전보다는 뭔가 엔드 컨텐츠로서 즐길 거리가 하나라도 더 추가되었다는 점은 아주 마음에 들었던 것 같네요. 다만 문제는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는 개 지루한 무한 빽빽이 노가다로 어느 정도 캐릭터를 성장시켜야 했다 보니 인내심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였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좀 나아졌다 싶은 부분은 이제 가방에 보석들이 도배되지 않아서 그나마 템 파밍을 하는데 편했습니다. 이제는 보석들이 파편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 파편들을 모아서 여러분이 직접 제작하는 그런 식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. 이 가방에 보석들이 너무 많다 하시면 그냥 다 분해해서 보석가루로 소지하고 있다 나중에 다시 제작하셔도 돼요. 저는 이 기능만큼은 확실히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네요. 하여튼 여기까지가 이번 시즌 들어오면서 바뀌었던 내용들입니다. 근데 이러한 편의성 부분 외에도 각 클래스별 너프보다는 버프를 위주로 이 밸런스 조정이 잘 되어준 덕분에 시원시원한 전투가 가능해서 좋았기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도 조금 더 풀어줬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좀 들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엔드게임 도달하기도 전에 질려서 접는 사람들이 상당수던데 어차피 만렙을 찍어도 무한 뺑뺑이라 도는 게 전부인 마당에 이 차라리 레벨업도 좀 풀어주고 몹의 밀도도 좀 더 높여줌으로써 이 엔드 컨텐츠에 좀 더 빨리 도달할 수 있게끔 해줘서도 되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. 우선 지난 시즌의 경우 이 지옥 물결과 던전만 무한 뺑뺑이 돌다 접었었는데 이번 시즌에서는 지옥 물결 대신 수확 컨텐츠를, 그리고 던전 대신 보스전만 무한 뺑뺑이 도는 그런 전체적인 그림은 똑같았던 것 같네요. 그리고 템 드랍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쓸데없는 템들이 많이 나오는 것도 좀 개쌌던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 다른 빌드법 같은 건 전혀 참고하지 않고 완전 혼자 자유롭게 빌드법들을 바꿔가며 플레이해왔는데 이게 점점 하다보면 원래 사용하게 되는 옵션들만 사용하게 되고 이 쓸데없는 수많은 옵션 중에 이걸 누가 사용하나 싶은 이런 옵션들은 그저 템 크래프팅 재료를 위한 분해템 정도로만 분류된다는 게 좀 아쉬웠던 것 같네요. 물론 이건 어떤 RPG 게임을 하든 마찬가지 문제점이긴 하지만 저는 RPG계의 이 고질적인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제 템 사라짐에 대한 영상을 하나 었는데 찬반이 많이 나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어제 댓글에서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듯 이 서버 렉 관련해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게끔 만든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의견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동의는 합니다만, 그래도 원래 디아4에서는 레전드템을 놓쳤을 경우 이 보관함에서 최대 10개의 분실물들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둔 기능이 있다는 걸 아는데 그 과정을 그냥 건너뛰고 사라지도록 한 게 여전히 좀 안습이었지 않았나 싶었고, 게다가 격렬한 전투의 상황에서 템을 못 먹는 상태로 전투를 치르게 될 수도 있는데 이 필드에 떨어져 있는 상태로 사라지기까지 2분이 걸리지 않았다는 게 조금 너무 짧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. 근데 그 무엇보다 솔직히 이게 템들이 떨어진다 해서 렉이 걸릴 만큼 사람이 그렇게 많지 할 때 여러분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템이 드랍하는 즉시 바로바로 주워 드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. 지금 보니까 제 사촌은 레벨 90이 넘었던데 저도 빨리 돌아가서 같이 보스전이나 조금 하다가 바로 또 새로운 게임 찾으러 여정을 떠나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음 주 화요일에는 다리 철심 제거 수술 예약을 잡아놨다 보니 그때부터 2박 3일간 입원해 있다 돌아올 예정이에요. 그때 잠시만 좀 기다려주시면 좋겠네요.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